안녕하세요. 요리세상입니다. 오늘은 어, 바쁜 직장인들 아침에 간편하게 어, 양배추 토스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배추 토스트 만드는데 제가 빵을 옥수수 빵을 준비했어요. 옥수수 빵 두 쪽 만들 겁니다. 음, 계란 두 개, 당근 한 쪽, 요 대파, 향기나게 대파, 또 양배추, 치즈. 아침에 간편 한 끼 식사 양배추 토스트 아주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주 곱게 썰어 줍니다. 파 한 쪽 썰어 줍니다. 반 큰술, 설탕 반 큰술, 소금 한 꼬집. 양배추 토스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놓고 길거리에서 이렇게 하는 게 바쁜 직장인들 아침에 간편하게 토스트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